거 할 건데 이렇게 하고 양쪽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허벅지를 눌러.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 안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끼워서 여기 촉대뼈까지 싹 다 끼워주고 베드 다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이제 이거를 덮어서 요거 그대로 살려놔야 되잖아. 그러면 이거를 살 해가지고 반을 접고 한 번 더 반을 딱 접던지 한 번에 접던지 해서 요렇게 이렇게 해놔야 얘네들이 그나마 덜 움직이거든. 그리고 머리 덮어놨잖아. 그럼 이때 이제 손을 천천히 이렇게 여기 탁 치면 안 돼. 한천 내리고 이제 내가 요거 쓸 수건은 옆에다 네가 두고 보통 이제 등 아로마 시작. 여기 고이면 그대로 이렇게 하고 자, 이때 이 두 손가락만 하고 있는 거지. 이걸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자기 편한 대로
이렇게 딱 좀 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그랬어.
그 중간에 내리고 이때 베드를 거의 내가 받치고 있거든. 이때 꺾지 마. 꺾으면 여기 친단 말이야. 그대로 내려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지? 그러면 여기 쳐도 안 아파. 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와서 옆에 와가지고 이거 배운 거 있지? 이걸로 하던지 무조건 손 같이 밀어줘야 돼. 그리고 눕혀. 이거 은진이 말했던 기억나지? 이거 눕혀. 눕혀도 손자국은 나잖아. 이거 그냥 따라가는 거야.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 딱 끝점 있다. 이거 끝나는 지점에 광배근 끝나고 갈비뼈 끝나는 지점 밀어줘. 손 모양 어때? 이렇게 나가지. 가면서 여기는 끓켜서 가는데 여기는 부딪히는 느낌.
그리고 여기 밀어주고. 자, 소원근, 대원근,
이거 요즘 힘들어, 허리 아파.
대원근, 소원근, 극하근 하고 다시 쭉 밀어줘. 밀어주고 여기 와가지고 허리 펴. 다시 펴서 요 방향 찍히나? 요 방향, 요 방향 모양이 요렇게 합쳐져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오른손에 힘주고 있디. 왼손에 힘주면 여기 다쳐. 이겠지? 오른손 무조건 기립근 쪽에 힘을 줘야 돼.
힘들어.
그리고 난데 여기서 뒤꿈치를 들어줘. 뒤에 다리 뒤꿈치를 들어주고 몸을 밀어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밀어주고. 그리고 내가 여기를 하고 싶다. 그럼 여기 눕혀서 뭐 이렇게 가도 되는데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가던지 요렇게 요렇게 눕혀서 여기 붙여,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내려가. 그 다음에 브래지어살 하고 뒤에 뒤에 쭉 쭉 할 때 내려주고 그 다음 당겨주고. 지금 가르쳐주는 건 일단 다 기본적인 거. 나중에 스킬이 좀 더 있어. 쭉 쭉 쭉 하고 당겨준 다음에 이제 이거 갈게. 청골 청골, 네, 쭉 가다가 시소 타고 시소 쓱 시소 쓱 시소 쓱 하고, 내 같은 경우에는 나는 고관절 먼저 풀거든. 밀어내기 밀어내고 그 다음에 여기 부드럽게, 여기서 부드럽게 모양대로 가줘야 돼. 부드럽게 부드럽게 여기 치면 안 돼. 그리고 난 뒤 이제부터 힘을 실는 거야. 힘도 많이 안 실어도 돼. 그냥 미끄러지듯이 슥, 쓱, 쓱, <laughs> 쓱.
주무시는
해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X자 알제? 손 모양 X자로 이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세워가지고 이렇게. 지금 내 옷 때문에 잘 안 보이려나? 보이나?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항상 하체가 조금 중심을 잡아줘야 돼. 안 미끄러지게. 그래서 내 가슴이 요쯤 와 있어야 돼. 이렇게. 하고 여기 딱 이 모양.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 다시 돌리고. 여기는 그대로 이렇게 가져도 상관없어요. 요쪽에 한번 풀어줄 때. 그리고 다시 주먹질.
쭉 당겨주고, 그다음 너가 이거 하는 애들은 이거 해도 돼. 이렇게.
네.
나는 이거 또 털어주기. 이거 어렵다 하더라고. 쭉 당겨서 그대로 눌러서 팔꿈치까지 엘보까지 갔다가 그대로 몸 당기면서 팔 당기고 그대로 그냥 접어서 여기서 오일을 발라줘. 이때 자기 자신이 좀 잠깐 쉬는 타임이야. 허리를 잠깐 펴야 돼. 하고 손을 따뜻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주먹질하고 나는 자신 없다 싶으면 이거 또 밀어줘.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는 만큼만 밀어. 하고 난 뒤에 여기 다시 소원근, 극하근, 대원근을 다 풀어주고 삼각근 풀어주지. 그 다음에 2두, 3두 전체적으로 쓸어주기만 하고 쭉, 쭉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당겨서 여기에서 이거 밀어줘도 되고 부드럽게 밀어야 돼. 밀어줘도 되고 그대로 들고 올라와서 그리고 난 뒤에 액와 하고 싹 다 풀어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양손으로 가야 돼. 양손으로 삼각근이랑 이두근 다 풀어주고 다시 극하근 갔다가 다시 기립근, 승모근 걸쳐서 기립근 갔다가 다시 내려가서 갈비뼈 쪽으로 내려가서 허리까지 밀어줘. 손 모양 계속 똑같아. 밀어주고 다시 후지 하고 여기서는 막 너무 막 세게 안 올라와도 돼. 여기만 뭐 툭, 툭 해줘도 되고 쭉 와서 이제 팔 밀어주지. 밀어줘서 손목 먼저 주먹 폈다가 접었다가 하는 근육. 그 일자로 쭉 가서 여기서 꾹 누르면 전완근 있지? 전완근에서 쭉쭉 밀어준 다음에 여기 손 모양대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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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세요. 그리고 달래줘. 손끝까지 달래주고 그 다음 내려와서 바로 타. 바로 타서 다시 극하근 하고 다시 근육 쓸어준 다음에 요렇게 와서 또 연결. 이제 그냥 해볼게. 풀어주는 거 잘 봐.
무조건 1, 2, 3, 4, 5, 6, 7이 아니고 다시 갔다가 뒤에도 풀었다가 가까운 데서 좀 풀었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쭉 풀어줬다가 와가지고 다시 뒤에서 자, 왼쪽에 다시 힘주고 꾹꾹. 자, 지금 여기는 눕혔고 밀고. 은채 보이나?
나 너무 참아.
안 돼. <laughs> 이렇게. 그래서 여기 근육 따로
오늘 그렇게 잘한 것 같아.
<laughs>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시소. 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 다음에 쭉 쭉 쭉 쭉 쭉. 얘가 일로 가랬다 얘가. 그러니까 쭉 쭉. 요 모서리를 쳐다보면서 쭉 내가 일로 가겠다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부터는 조금 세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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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배로 당기고 배로 당기고 배로 당기고 그 다음에 견갑골 전체도 쓸어주고 쓸어주고 여기서 가슴으로 미는 거 보이지? 그 다음 다시 풀어주고 그 다음에 한번 쓸어주고 여기 한번 또 당겨주고 계속 수시로. 손가락 보이나? 하고 이거는 기립근과 척추 사이에 근육을 지금 풀고 있는 거. 그 다음 축 내려와서 손 당기고 <laughs> 다 간다. 손 당기고 다시 접어서 <laughs> 접어서 밀어주고 다시 몸으로 똑같이 이 방향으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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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밀어주고 그 다음에 근육 견갑골 주변 근육들을 다 풀어주고 삼각근 밀어내고 2두 3두 풀어주고 다시 손, 그 다음에 어깨, 어깨 쭉 당겨서 여기 한번 풀어주고 들고 와. 들고 와서 바로 하고 바로 주먹질 해서 다시 내려가고, 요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또 내려가. 이 근육, 허리 이제 드는 근육, 여기가 약해지면 골반이 앞으로 빠져서 허리가 더 심각해져. 쭉 모양이 요렇게 하고 여기 한번 더 풀어주고 이렇게 손 모양 잘 보고 한 다음에 쭉 타고 내려와서 접었어. 손목 전완근 풀고 달래주고 그대로 내리고 쭉 타고 또 풀어주고 쭉쭉 쭉쭉 밀어주고 한 번 더 쭉쭉 뻗어주고 이제 크게 크게 한 다음에 옆으로 와서 중간에서 여기 한 번 더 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이제 위에 풀었으니까 이렇게 길게 가도 돼. 그리고 난 뒤에 바로 손 바꿔서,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하는 사람들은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손 열감 5번 정도 한 다음에 당기고 팔 모양 팔자 팔자 팔 팔 팔 하고 쭉 뻗어서 털어주고, 그대로 그 아까 전에 우리 썼던 기름 수건은 바로 덮어서 그냥 꿍꿍 살짝만 이 정도만. 그래서 손 이렇게 꺾이면 안 돼. 요렇게 돼야 돼. 하고 여기에서 나는 이렇게 밀어주거든. 하고 여기에서 대충 이렇게 대충 이렇게 닦아줘. 닦아주고 베드 옆에 여기 사이에 닦아주고 옆으로 와서 팔, 손, 손가락 일로 바로 넘어와서 이렇게 당기듯이 요렇게 해서 손가락 꼭 닦아주고, 그 다음에 요걸 그자로 당겨와서 덮고 난 뒤에 자, 이거를 들고 와. 들고 와서 옆에다 두고 돌아 누워 보실게요 하면 이거를 바로 뽑아서 옆에다 치우고 먼저 닦여. 그래갖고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이불을 이렇게 가려서 이렇게 그대로 누운 다음에, 자, 이 사람의 위치가 어찌 됐든 상관없이 내가 아까 썼던 수건을 감아서 이렇게 일단 덮어놓고, 그리고 하체를 시작하겠지? 그럼 이만큼 접어서 요것도 이렇게 무조건 해주고 바디로션.
이제 없으니까 이걸로. 이거 나중에 다 펌프 좀 해놔 주세요. 네. 바디로션을
그쪽 게 안 열리더라.
들고 와서 도포. 여기부터.
잔인할게.
이게 요 뼈 있다. 뼈 사이 해주고 복숭아뼈 뒤에 해주고 도포. 무릎, 무릎. 원장님 무릎 안 좋네. 무릎 하고 쭉 쭉 밀고 도포.
맞아.
나는 허벅지부터 길게 길게 뻗어주거든. 자, 뻗어줄 때 여기 근육을 들고 와야 돼. 이렇게 <laughs> 하고 이렇게 여기에 힘주고 있거든. 여기 걸쳐진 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내려와서 여기 풀어주는 거 알지? 풀어주고 여기 촉대뼈 건들면 안 돼. 여기 근육. 근데 나중에 안 좋으면 여기 불룩해져 사람들. 자, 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오금. 오금 아이고 벌써 다 스며됐네. 오일 살짝 섞어줘도 돼. 요렇게 밀어주고 한 다음에 접어서 나는 여기 그냥 도포 수준으로만. 위에 이거 안 보이게 찍어주세요. 하고 쭉 그대로 내려와. 하고 당겨서 지금 이제 하체 그게 아니니까 이렇게 밀어주고 그대로 들고 와서 이게 끝이야. 이렇게. 그 다음 다리 넘어가. 그러면 바디로션이니까 그대로 덮어. 그래서 오일을 안 하는 거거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잠깐 카메라 치우고 여기에서 바로 요렇게 덮어주고 이제 복부. 복부 할게요.
지금 이제 카메라에?
복부 먼저 할 건데 이거 같이 해줘. 그러면 복부는 금방이야. 복부하면 묻혀가지고 그냥 쓱 알지? 우리가 내려가는 도포 그냥 이 정도. 그냥 바로 11자. 그리고 여기 또 11자. 시계 방향으로 조금 돌려주고 해주고 여기 위. 그 다음에 내려주고 이만큼만 내려주고 그 다음 바로 옆으로 가. <laughs> 그래서 다시 도포. 자, 봐봐. 아까 여기서 시계 방향을 했지? 내릴 때 다시 또 시계 방향이지? 시계 방향.
한쪽에서 다 해줬는데.
<laughs> 안 돼. 21자 바로. 지금 90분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바로 11자. 왜 이걸 해주냐면 소화기능. 그 다음에 이게 또 화살표. 배꼽까지 내리기. 그 다음에 슈 화살표 했지? 땡겨. 자, 여기는 뭐다? 간. 위 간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그 다음에 땡겨주고. 이렇게 땡겨줘.